GWDC사업 종료와 관련한 임연옥 부의장님의 마지막 질문인 GWDC 종료 처분 조치와 관련하여 박영순 전 시장 등이 시장과 담당과장을 직무유기로 검찰에 고발한 사건의 결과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GWDC 사업은 종료 폐기했다며 직무유기 혐의로 지난 7월 24일 의정부지검에 고발된 건의 결과는 지난달 검찰로부터 혐의 없음 처분을 통보받았습니다. 박영순 시장은 고발장에서 구리시가 10년 이상 구리시 최대 사업으로 중점 추진했던 GWDC 사업을 구리시가 정당한 이유도 없이 종료했으며, 행안부가 지난 2015년 10월 28일 GWDC 조성사업에 대한 제5차 투자심사 후 구리시의 보완을 요구해온 4개 요구사항을 구리시가 이를 이행해 행안부에 제출해야 할 명백한 직무상의 의무이며, 외자유치 투자협정 체결 및 마스터플랜 수립은 구리시가 직접 이행하도록 행안부에서 구리시에 지시한 사항이라며 형법 제122조의 직무유기죄를 범했다 주장했습니다. 의정부지검에서 이를 이첩받아 수사해온 경찰은 GWDC 사업 종료의 고의성 여부와 정당한 직무의 유기 등을 조사했으나 혐의를 입증할 수 없다고 판단했으며 최종 혐의없음을 통보받아 처분 완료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예, 안승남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질문하신 임연옥 의원님의 보충 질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연옥 의원님 보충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답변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질문 없습니다.
예, 임연옥 의원님이 시장님 답변으로 대체한다고 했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신 분은 추가 질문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추가 질문이 없으시므로 임연옥 의원님 개별 질문에 대한 질문 답변을 마치겠습니다.